안녕하세요. 박준호입니다. 명절 인사 드립니다. 네, 명절 준비 잘 하셨나요? 네, 며칠 쉬셔야 되니까요. 쉬시는 준비하셔야 되고, 꼭 쉬시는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고향 가실 준비, 또 음식 준비, 뭐 여러 가지 준비하셨어야 되는데 준비 잘 하셨기를 바랍니다. 네, 명절이라 선물도 많이 하시고 많이 받으셨죠? 네, 이번 명절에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나에게 선물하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다. 네, 그래서 1년 동안 고생했다, 한 달 동안 고생했다, 일주일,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았다. 그래서 나에게는 어떤 선물을 하고 계시는지, 이번 명절에는 나에게 선물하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선물이 있냐면요. 피부에 좋은 화장품도 본인에게 나에게 선물을 하고요. 예쁜 옷도 또 발이 편한 신발도 이렇게 선물을 본인에게 좀 하시고요. 나부터 사랑하는 기쁜 명절이 되시라, 이런 말씀 드립니다. 네, 박준호는 또 여러분과 늘 함께 하는 박준호가 되겠습니다. 네, 혹시라도 외롭게 계시는 분들은요, 박준호 산서를 한번 쓰시는 것도 괜찮겠다. 또 평소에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고요. 제가 직접 해결하지 못하는 일은 이렇게 알려드리고 도와드리고 또 들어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명절에 드리는 저의 선물은요, 가족이 되어 드리겠습니다. 네, 박준호가 가족이 되어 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요. 네, 이번 명절은 더없이 기쁜, 더 행복한, 온 가족이 행복한, 안전하고 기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자주 뵙겠습니다. 좋은 날, 좋은 시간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